<clears throat> 참 애매한 난초가 하나 있습니다. 이 앞으로 난초가 좀 많이 조금 더 보여요. 예, 보이는데 꽃대가 하나 달려 있어요. 예, 자 보시면 이렇게 꽃대가 달려 있는데 꽃대가 엄청 작네요. 예, 소련꽃이고요. 소련꽃인데 음, 제가 봐서는 산반화가 피지 않을까. 느낌만, 느낌이 그럽니다. 느낌이 뭐 제가 잘 아는 건 아니지만 난초를 왜 이게 애매하냐면은 산반성이 걸려 있어요. 제가 느낌엔 음, 골이 깊고 어, 느낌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왜 그러냐면 요, 요 잎을 보겠습니다. 제가 어, 느낌엔 이거 호줄이에요. 호줄. 이 맥선 옆으로 백월 옆으로 줄 하나 보이시죠? 자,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근데 이게 끝까지 쫙 올라가진 않았어요. 중간에 멈췄는데 옅어졌는데 이거는 제가 봐서는 호입니다. 호. 제 느낌 산반 호 같은데 어, 그 옆에 촉도 보면은 산반이 소멸이 좀 돼 보이고요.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주변으로 그러면 산반성이 나올 가망성이 있죠. 예. 근데 백월도 맑은 것이 제가 봐서는 어, 산반, 음, 산반에 이 요, 그 요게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이시는데 이게 배, 백월의 호 같아요. 백월 옆으로 호줄인 것 같아요. 이 주변을 잘 찾아봐야 돼. 잘 찾아보겠습니다. 아, 역시 맞습니다. 아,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혀. 자, 아, 호줄. 이거는 백월에 들어갔네요. 호줄이. 산반호. 아, 중투로. 아, 기가 막힙니다. 오늘 무늬종 하나네요. 중투로 갈 수 있는 산반호입니다. 산반호. 산반 중투네요. 산반 중투. 아, 이야, 좋네요. 와, 오늘 대박 했습니다. 대박. 이야, 정말 좋은데요, 이거? 무늬 기가 막히게 들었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아이고, 문이 좀 오랜만에 만나네요. 진짜 정말 좋네요. 정말 좋아. 아, 개척산행 하면서 힘들었는데 요즘에 좋은 품종이 안 나와서, 아, 오늘은 만날 때 오는 이렇게 저는 만날 때는 이렇게 대박을 한 번씩 만나고 안 만날 때는 정말 못 만나요. 근데 여기 난초가 도로도로 이렇게 보여 있어요. 근데 저 산반호가 나오면 또 이쪽 계열이 산반이 많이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느낌이 산반 같은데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엄마 하지 마세요. 제가 할게. 생강도 지금 나와 있고요. 어, 엽육이 빳빳하네요. 빳빳이에 아우, 잎성들이 생강이 많이 나왔는데, 오, 단엽성 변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제가 잘 한번 살펴보고 더 좋은 개체가 나오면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좋은 밭자리, 이거 괜찮은 자리 하나 찾았네요. 다 산반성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느낌에. 제가 난초를 많이 아는 건 아니지만은 먹란에 엽성들이 산반성을 다 내재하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산반 같은데 좋은 개체 나오면 영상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